샬롬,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풍성한 축복이 이 방송을 청취하시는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찬양 세 곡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요즘 아카데미 사관왕에 오른 기생충으로 봉준호 감독 스페셜이 잘 소개되는 때입니다. 저는 그동안 언제 기회되면 함께 나누면 좋겠다고 했던 테너 성악가이자 가스펠 가수인 박종호 장로 스페셜로 그의 간증과 같은 은혜와 감동의 찬양 세 곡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는 천구백칠십 년대 케이비에스의 동요 경연 프로그램인 누가 누가 잘하나를 통해 데뷔했고 천구백팔십 년에는 전국 학생 음악 경연대회에서 성악 부분 대상을 수상했으며 엠비씨 우리들의 노래 학생음악 콩쿠르 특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성악과에 팔일 학번으로 입학해 유명한 성악가 조수미 씨와 동기동창으로 사 년 내에 실기성적 일 등을 하며 졸업했다고 합니다. 장차 한국을 대표할 테너로 촉망받았던 그가 돌연 신학교에 진학하여 주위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으나 오래가지 못하고 신학교에서 두 달 만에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대신 서울 시립합창단원으로 일하면서 찬양사역자로 봉사하다가 팔십칠 년 극동방송 주최 복음성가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받으면서 일약 유명해졌습니다. 복음성가인 가스펠 음반도 백오십만 장 이상 팔 수 있다는 기록을 세운 사람. 잠실 올림픽 체조 경기장 공연 때에는 일만여 명의 관객을 동원했고 천구백구십사 년엔 가스펠 가수로서 처음 세종문화회관 공연을 가진 이후로 예술의 전당 공연 등 크리스천에게 기독교 문화에 대한 자부심을 갖게 하고 싶어 최고의 연주자들과 함께 작업했고 최고의 퍼포먼스와 큰 스케일을 자랑하며 콘서트를 하면서 왕성한 활동을 이어갑니다. 그런데 돌연 은퇴를 선언하고 미국 유학행을 선택합니다. 미국 생활 한 달 만에 뉴욕 메네스 음대 시험을 일주일 앞두고 뇌출혈로 쓰러져 일주일간이나 혼수 상태에 빠집니다. 이런 박종호 장로의 간증이 담긴 하나님의 은혜라는 찬양이 나오게 된 것이 이 시절이라고 하고요. 그때 어려움에도 뉴욕 메네스 칼리지 프로페셔널 성악과 과정을 졸업했습니다. 그는 이런 간증을 했다고 합니다. 예수 믿으면 무조건 성공하나 그건 거짓말이다. 실패도 좌절도 하고 병에 걸려 죽기도 한다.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우리 각자를 포기하지 않으신다. 내가 할 것 없어서 복음성가 가수하는 줄 아나. 백년도 못 가는 세상을 위해 내가 노래해야 하나. 난 영원한 세상을 위해 노래한다.
백 년도 못 살 인생에 투자하지 말고 영원한 삶에 투자하자고 결심했어요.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하는 가장 값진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날 이후 한 번도 이 길로 들어선 것에 대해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미국에서 공부할 때도 고국으로 가며 앨범 및 찬양 사역을 이어갔고 사정이 좋지 않은 선교지에 앨범 판매 수익금을 보내는 등 선교 후원을 하는 일에 돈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또다시 시련이 찾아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병원에서 들은 뜻밖의 말, 간에 혹이 보이는데 이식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엄청난 충격의 의사 진단, 엄청난 수술비와 생활비, 간을 이식해줄 공여자도 없는 캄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작은 딸이 공여자로 적합하다는 결과가 나와 딸은 아빠를 살리기 위해 자기 간의 육십칠 퍼센트를 떼어주는 수술로 박 장로는 열여섯 시간, 딸 지윤 양은 열두 시간의 수술을 받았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중환자실에서 곧바로 무균실로 올라갔고 눈에 띄게 회복이 빨랐습니다. 무균실에서 열흘을 보내고 일반 병실로 올라와 휴대폰을 확인하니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며 엄청난 사랑에 감격했고 삼 주 만에 퇴원이라는 기적을 맛봤습니다. 그는 드디어 이천십칠 년 이월 한 교회의 특별한 무대에 올라 전과 같이 찬양을 불렀는데 그를 위해 기도하며 마음 졸였던 동료 찬양 사역자들과 및 성도들과 함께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는 이런 간증을 나눴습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사일 저는 죽었습니다. 그리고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끄집어내 살려주셨습니다. 살아나서 깨달은 것은 예수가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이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그동안 하나님에 대한 감사보다는 하나님을 향한 사명감으로 살았습니다. 이젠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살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시기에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진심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을 비롯해 성경의 주요 인물들은 하나님 앞에 설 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하더군요. 제가 주님의 음성에 얼마나 순종했는지 돌아보고 있습니다. 이제부턴 하나님이 저를 이끄시는 곳으로 가 사역하려고 합니다. 현재에는 한동대학교 객원교수와 동탄 지구촌교회 장로직을 맡고 있으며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기도의 능력, 가족의 소중함 등을 담은 간증과 찬양의 콘서트, 집회를 갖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 편 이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잃었다가 다시 얻은 생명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한 박종호 장로의 찬양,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나그네의 집, 이 세 곡을 아름다운 간증처럼 들어보시며 귀한 감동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성시영 목사의 신앙방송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댓글, 좋아요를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나를 떠나가도 그래도 나는 너를 떠나지 않으며 내가 나를 버려도 그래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나를 떠나가도 그래도 나는 너를 떠나지 않으며 내가 나를 버려도 그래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하며 내가 지은 죄 많으나 그래도 나는 너를 용서하리라. 내가 천하고 미련하나 그래도 나는 너를 받으리라. 내가 천하고 미련하나 나는 너를 받으리라.
내가 나를 떠나가도 그래도 나는 너를 떠나지 않으며 내가 나를 버려도 그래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하며 내가 지은 죄 많으나 그래도 나는 너를 용서하리라. 내가 천하고 미련하나 그래도 나는 너를 받으리라. 내가 천하고 미련하나 나는 너를 받으리라. 내가 천하고 미련하나 그래도 나는 너를 받으리라. 내가 천하고 미련하나 나는 너를 받으리라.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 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머리 둘 곳조차 없는 예수의 상한 발은 죄인의 집을 찾아 종일 헤매심이라. 머리 둘 곳조차 없는 예수의 상한 눈은 잃어버린 나를 인해 종일 우심이라.
하늘 보좌를 버리고 오셔서 가난한 영에 천국을 주신 주님, 가난한 맘에 십자가를 세워 내 안에 거하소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오셔서 가난한 영에 천국을 주신 주님, 가난한 맘에 십자가를 세워 내 안에 거하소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오셔서 가난한 영에 천국을 주신 주님, 가난한 맘에 십자가를 세워 내 안에 거하소서. 가난한 맘에 십자가를 세워 내 안에 거하소서. 주와 함께 영원히 살게 하소서. 살게 하소서.